올라가.
탱이야, 올라가서 먹어야지. 올라가. 올라가라고. 망했어. 올라가서 먹어야 돼. 탱이야, 클럽이네, 클럽.
얼굴이 얼굴이 안 나와.
우리 애기 클럽 같네. 엄마 꺼봐, 꺼도 예쁘다.
오.
이거 봐.
와.
헉, 너무 예쁘다, 탱이야. 먹기 바쁜걸, 우리 애기? 헉, 너무 올라갔어. 빨리 켜봐.
응. 어떻게 된 거야?
빨리 켜라고. 아이고, 떨어졌어.
오, 이쁘다.
우리 애기 떨어졌어.
야, 저거 이쁘다. 뽑아.
그치? 잘 샀네.
음. 왜 안 돼? 이게 껐다 켰다가. 탱이 오징어 줄까?
이거. 아,
오구. 오래간만에 오징어 먹었네?
아, 예뻐. 엄청 예뻐. 호박이랑 똑같아, 사이즈가.
응. 아니, 얘한테 물어본 줄 알았어. 빛이 나와갖고 탱이 얼굴에 또.
하나도 안 뚱뚱한데. 와, 귀여워. 뭐 한 거야? 아고, 이상한 소리 났어. 엄마 그 봉지 소리 나서 탱이가 쫑긋했어.
탱이 감자도리. <laughs>
엄청 귀여워.